금융기관의 전문가를 통해서 애터미 회사 좀 알아봐 주세요. 그랬더니 삼 일 만에 연락이 왔어요. 이 회사는 빚도 없고 건전한 회사이다. 어떻게 대한민국에 이런 회사가 있냐. 그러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답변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행운의 주인공 크라운마스터 김영숙입니다. 삼십칠 년 학교에서 전직 교사로 교직 생활을 했습니다. 정년 사 년 앞두고 명퇴를 하고 삼백사십만 원 연금을 받고 있는 수급자였고요. 은퇴하고 평범한 동네 아줌마로 있다가 남편과 함께 선교 활동을 하던 중에 우연히 헤모힘을 통해서 애터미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항상 평상시에 악성 빈혈이라 이렇게 혈관계 질환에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해서 헤모힘을 여러 달 먹다 보니까 제 몸이 많이 회복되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헤모힘에 관심을 갖게 되고 알아보고 싶어서 세미나장에 가게 되었고, 세미나장에 도착했을 때 사실은 저는 상상 외에 많은 사람들이 생동감이 넘치는 그 표정들을 보고 아, 여기가 뭐가 있구나, 그렇게 해서 강의장에 들어갔는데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긴다. 그런 사훈을 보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기업이 사훈에 저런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사훈이 있을까? 그 사훈에서 제가 마음을 확 열게 되고, 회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 애터미를 통해서 꿈을 이루는 기업이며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열심히 활동하면 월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의 연금상 소득을 만들 수 있고 그게 삼 대까지 상속이 된다는 얘기에 잘못 들었나? 귀를 의심했어요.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갔어요. 저는 삼백사십만 원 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삼 년에서 오 년 활동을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이걸 연금성 소득을 만드나 계산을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완전히 어머나, 이 회사 정말 내가 안 하면 나중에 후회가 되겠다. 그래서 제가 애터미의 비전과 가치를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오천만 원이 안 보였어요. 삼백사십만 원 연금 받기에도 제가 삼십칠 년이 걸렸는데 아, 나는 한 오십만 원 가지고 다니는 차 기름값만 돼도 너무 좋겠다. 오십만 원 해도 자신 없이 시작하는 나는 성공이야. 이러고 시작을 했습니다.
애터미 화장품 사주세요. 이 얘기를 못해서 세 번을 제가 그냥 돌아섰어요. 그 얘기를 못하고 그냥 다른 얘기만 다 하고 돌아섰다가 집에 와서 막 가슴을 치고 제가 울었어요. 너 김영숙 이렇게 해가지고 성공할 수 있나. 꿈 책을 읽고 회장님 강의를 듣고 그러는 가운데 지맘의 법칙 그 강의를 듣고 바로 이거구나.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강의를 계속 듣고 나니까 다시 이렇게 열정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못하면 나는 집에 들어오지 않겠다. 이렇게 각오를 하고 제가 나갔어요. 그래서 애터미 너무너무 싸고 좋은데 내 얼굴 보시고 나 이렇게 건강해진 거 애터미 덕분이에요. 한번 해보실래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돌려주셔도 좋아요. 근데요, 제가 그렇게 밤사이에 고민을 했는데 의외로 너무너무 쉽게, 어머 그래요? 어머 진짜 피부 너무 좋아졌어요. 허, 나도 그거 하나 주실래요? 그러면서 쉽게 쉽게 이렇게 나가는 걸 보고 바로 이거구나. 내가 하고 안 하고는 내 마음이고 그 사람이 쓰고 안 쓰고는 그 사람 마음이야. 그래서 제가 벽을 넘게 됐어요. 같이 이렇게 명퇴한 친구 다섯 명이 있었어요. 저는 이 사업을 할 때 딱 그 친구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첫날 세미나 때 정말 뚜껑이 열렸기 때문에 아, 이 친구들도 분명히 데려오면 다 뚜껑이 열리겠다 싶어서 자리까지 제가 다 이렇게 해놓고 그 친구들한테 점심 사주고 뭐, 뭐 잔뜩 최대 <laughs> 서비스를 하고 같이 이제 초대해서 원데이 세미나를 듣는데, 사실은 저는 스폰서 없이 저 혼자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 자리 같은 거 이런 거 다 제대로 못 해줬어요. 그런데 제가 막 박스 깔고 이렇게 제가 앉는 모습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요, 너무 놀래가지고 어머 김영숙이가 이렇게 됐어. <laughs> 학교에서 네 별명이 뭔 줄 알아? 고고한. <laughs> 도대체 애터미가 뭔데 네가 이런 모습을 해도 여기 이렇게 미치냐. 너희들도 나랑 같이 성공하자. 너희들 원하는데 내가 최대한으로 잘해줄게. 한번 제대로 알아봐. 그랬더니 막 여기저기 막 부탁을 해서 한 자리 한 자리 이렇게 어렵게 하고 저는 바닥에 앉고 막 이러니까 이 친구들이 너무 놀래버렸어요. 그러는데 하나같이 야, 우리가 이렇게 회원가입하면 쟤 더 미쳐. 하지마. 그리고 절대로 안 해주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제가 그 거절로 인해서 오기 거룩한 도끼가 생겼어요. 그래? 나는 알아보니까 성공할 수밖에 없어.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열심히 듣고 나서는 어, 좋은 것 같은데 다단계를 안 한대요. 그래서 다단계가 뭔데? 그랬더니 집안 망하는 거래요. 회원가입한다고 우리 돈 안 받아.
얼마나 제가 열심히 설명을 했는지요. 멍하니 정신없이 듣다가 결국은 안 해주더라고요. 이거 해주면 네가 더 미치니까 안 된대요. 제가 그날로부터 딱 끊고 내가 월천 되기까지는 너희들 절대 안 만난다. 이렇게 돼서 제가 삼 년 만에 그 친구들을 제 통장 들고 가서 지금 그 친구들이 사업합니다. 저는 간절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간절함이 있을 때 모든 시스템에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어요. 바로 시스템의 성공의 원리이기 때문에 성공해야 되겠다는 열정이 생길 때 내가 그 어떤 어려움도 딛고 일어서는 도전의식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꿈을 가르치던 교사였습니다. 근데 제가 막상 퇴직을 하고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인생 시나리오 꿈을 찾는데 막막하더라고요. 수입에 맞춰서 맞춤형 생활을 했지 그냥 꿈은 하나하나 다 포기하고 접어버렸어요. 근데 애터미를 통해서 제가 꿈이 막 살아나는데 이 꿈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제가 교보문고 가서 한 꿈에 대한 책을 이십 권을 산다가 다 읽고 영역별로 전부 다 사회생활, 가족, 재정, 여행 뭐 이런 거를 그렇게 쓰다 보니까 백 가지도 쉽게 써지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막막해서 석세스에서 그걸 쓰려는데 한두 가지 쓸래도 머리에 쥐가 났어요. 못 쓰겠더라고요. 밤을 꼬박 새웠는데도 이게 맞는 건가. 근데 그렇게 꿈 리스트를 백 가지를 쓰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인생 시나리오 적기가 너무 재밌었어요. 그게 이제 다 해서 거의 팔십오 퍼센트가 이루어졌더라고요. 지극히 평범한 나이 많은 동네 아줌마가 애터미를 만나서 이렇게 성공자로 만들어 주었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동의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애터미는 주위에서 다단계라고 하지만 남의 이야기를 듣지 말고 제대로 알아보시고 애터미를 하나의 그 기회로 꼭 드시기를 바랍니다. 애터미는 나에게 인생의 마스터키이다. 저도 애터미를 건강으로부터 만났고 저희 남편도 건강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 저희 재정적인 것, 노후 대책, 또 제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애터미에서 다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애터미가 제 인생의 마스터키라고 생각합니다. 남편과 같이 선교 활동을 했기 때문에 지금 했던 것보다는 더 지경을 넓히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리더로서 더 많은 사람들을 애터미를 통해서 저의 부부를 통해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잘 사는 길을 안내하고 싶은 것이 저의 유일한 꿈입니다.